콘돔 의외로 또 성공률이 낮습니다. 피임 성공률이 프로 정도. 난임이 오면 누구 책임이냐? 남편 책임이냐? 아내 책임이냐? 안녕하세요. 닥터 주사부입니다. 네. 자, 오늘은 어, 두 가지 정말 정반대이긴 한데 너무나 사람들이 너무나 임신하기 싫어 하는 피임과 난 정말 아기를 갖고 싶어 난임, 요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두 주제가 뭐 이렇게 쉬운 주제라고 생각이 되지만 의과대학에서는 이거 하나당 한 두세 시간씩 강의가 있습니다. 근데 오늘은 여기서는 아주 짧게 엑기스라는 말을 쓰시면 안 됩니다. 일본 말입니다. 절정만 뽑아가지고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피임. 자, 피임이라는 거는 뭐 말 그대로 임신을 안 하게 하겠다는 것인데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가장 흔하게, 그러니까 쉽게 할 수 있는 게 주기법. 주기를 갖다가 임신이 안 되는 주기에만 관계를 가, 가진다는 주기법이 있는데 이건 말처럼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. 그래서 주기법이 있고 질외 사정법이 있죠. 질외 사정법이라는 일종의 이제 자연적인 방법들이 있고, 거기서 이제 더 나가면 콘돔이라는 게 있고 페미돔도 있습니다. 콘돔은 남성이 쓰는 것이고 페미돔은 여성이 쓰는 것이고, 뭔가를 가로막아서 정자 난자가 만나지 못하는 어, 그런 게 있고, 그다음에 먹는 피임약, 어, 매일매일 먹는 약은 예방적인 피임약이고 사후 피임약, 먹고 이제 관계 후에 먹는 사후 피임약이 있고, 그렇지 않고서는 이제 자궁 안에 장치를 넣는 자궁 내 장치, 그다음에 여기에 팔뚝에 이렇게 이식을 하는 임플라논, 이런 게 있고요. 가장 최종적인 거는 이제 어, 불임 수술이 되겠죠. 수술을 통해서 정관을 묶는다든지, 그러니까 실제로 묶는 건 아닙니다. 그러니까 결찰하는 거죠. 아니면 뭐 막든지, 아니면 난관을 묶는다든지, 예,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어, 각각의 성공률이 이제, 그러니까 피임, 피임 성공률이죠. 피임 성공률은 수술이라든지 아니면 먹는 약, 이런 것들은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습니다. 예. 피임약을 복용하시면 배란이 안 되고, 배란이 안 되면 뭐 임신이 될 리가 없죠. 그 다음에 불임 수술을 통해서 정관, 난관을 묶는 경우도 당연히 백 퍼센트에 가까운데, 그 중에서도 예외는 있습니다. 이게 수술 다 해놨는데 임신되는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구십구 퍼센트 이 정도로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, 대중적으로 쓰고 있는 콘돔. 콘돔 의외로 또 성공률이 낮습니다. 생각보다. 피임 성공률이 팔십오 퍼센트 정도, 그러니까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실패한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질외 사정법을 쓰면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. 근데 이런 것들이 성공률이 조금 떨어지는 이유는 사용법을 잘 모르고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너무 늦게 이제 콘돔을 착용한다든지, 아니면 이제 콘돔이 관계 도중에 어 이렇게 빠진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는 아니다. 이거는 한 팔십오 퍼센트고 십오 퍼센트 정도는 어 실패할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건 주의해야 된다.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.
아, 또 한 가지 이제 그러면 수술을 했다가 다시 그럼 나는 마음이 바뀌어서 임신을 하고 싶어. 그럼 요즘은 그걸 다시 개통하는, 재개통하는 수술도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영구적인 건 아니다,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경구 피임약은 하루에 하나씩 매일매일 매일 먹게 돼 있습니다. 근데 이게 호르몬제로서 배란을 억제하고 하기 때문에 이 호르몬에 의한 효과, 예를 들면 뭐 두통이라든지 메스꺼움 같은 것들이 경미하게 있을 수 있고, 유방에 작용해서 뭐 유방통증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처음 복용하시는 분들은 부정출혈, 생리기간이 아닌데 출혈이 비친다든지 이런 게 있을 수 있는데요. 이제 가장 걱정하시는 거는 이거예요. 피임약을 오래 복용했는데 내가 오 년을 복용했는데 그러면 내가 피임약을 끊으면 임신할 수 있을까? 요게 이제 제일 큰 걱정인데 할 수 있습니다. 네, 피임약은 매 주기 주기 주기마다 어, 작용을 하는 것이고, 내가 일 년을 했건 오 년을 했건 피임약을 끊고 나면 어, 임신이 가능한 상태로 이제 몸이 바뀌게 됩니다. 네. 예전에는요, 그, 그러니까 산아 제한을 할 때는 특히 남성들 같은 경우 정관을 이렇게 결찰하는, 정관을 묶는 수술은 예비군 훈련을 가면, 예비군 훈련 오늘 빼줄 테니까 이거 수술 받으십시오 하면 금방금방 했거든요. 뭐 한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린 수술이고, 근데 여성 같은 경우는 다르죠. 남성은 그 정관이 몸 바깥에 이제 돌출이 돼 있기 때문에 접근도 쉽고 수술도 비교적 간단합니다. 그래서 남성들이 이제 많이 받았던 건데, 여성의 난관은 밖으로 돌출돼 있지 않고 몸 안에 있단 말이죠. 그래서 거기에 어, 접근하려면 복강경을 해야 됩니다. 배꼽을 어, 조금 절개하고 그 안으로 복강경을 넣는 건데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. 시간은 뭐 삼십 분 정도면 네, 수술이 다 끝납니다. 난관을 묶었기 때문에 이 난관 쪽에서는 큰 문제는 없고, 이제 배꼽의 상처가 아물, 아물 때까지 샤워를 안 한다든지 그 정도입니다. 다음은 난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난임은 이제 아기를 원하는 이 파트너가 일 년 정도 정상적인 부부 생활을 했는데도 아기가 안 생기면 이거는 이제 난임이다. 과거에는 이걸 불임이라고 불렀습니다. 불임. 완전히 임신이 안 된다는 뜻이죠. 그러면 이 당사자한테 너무나 심리적인 고통이 크기 때문에 이거는 난임으로 바꿨습니다, 용어를. 그러니까 난임이라는 거는 임신이 어려운 거지 완전히 안 되는 건 아니다. 어떻게든 하게 해줍시다. 이게 난임이 되겠고요. 난임의 경우는 뭔가 원인이 있겠죠. 원인이. 원인은 남성 요인, 여성 요인 뭐 이런 게 있습니다. 남성 쪽은 정자가 운동성이 약하다든지 아니면 정사, 정자 자체가 좀 온전치 못하다든지, 마찬가지로 난자도 배란이 안 된다든지 배란이 됐어도 성숙한 난자가 아니다. 이런 경우는 잘 임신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보통 예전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이제 난임이 오면 누구 책임이냐, 남편 책임이냐, 아내 책임이냐, 시어머니와 친정엄마의 그런 어떤 보이지 않는 그런 게 있는데, 통계를 보면 거의 반반입니다. 남성이 한 사십 퍼센트, 여성이 한 사십 퍼센트, 그럼 이십 퍼센트 남죠?
그거는 원인, 진짜 원인 불명이 십 퍼센트, 그 다음에 두 사람 모두 책임이 있는 게 십 퍼센트, 그래서 백 퍼센트니까 그냥 반반, 남자 반, 여자 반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. 그래서 이제 난임 검사를 하게 되는데 이 검사는 당연히 남자를 먼저 검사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남성의 검사는 빠르고 쉽고 고통이 없기 때문에 남성을 먼저 검사를 해서 그 사십 퍼센트의 원인을 먼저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성의 검사인데, 여성의 검사는 좀 복잡하죠. 그래서 초음파 검사라든지 호르몬 수치 검사라든지 아니면 난관, 난소, 어, 조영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 이제 전문 병원에서 받게 되는데 시간도 좀 걸리고 생리 주기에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복잡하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난임이 만약에 진단이 됐다, 우리는 난임인데 뭔가 조치를 해야 된다. 근데 여기서 오히려 어떻게 해도 안 됩니다. 어, 이 두 부분은 절대 저, 정말 불임입니다. 이렇게 결론이 나면 빨리 더 이상 몸과 마음을 여기다 소진시키지 말고 다른 방법, 입양이라든지 뭐 다른 방법으로 가시는 게 좋고, 그렇지가 않고 아니다, 우리는 뭔가 어떻게라도 하면 되겠다, 현대의학의 힘을 빌리면 되겠다 하는 경우에 이제 난임 시술을 하게 되고, 이거를 의학 용어 저희 학회에서는 보조 생식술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 생식 활동을 자연적으로 하질 않고 의학의 힘을 빌린다 해서 보조 생식술이라고 하는데요. 예를 들면 배란 유도, 아니면 인공수정, 아니면 시험관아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요 세 가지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화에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상 닥터 주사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